자, 안녕하세요. 기억입니다. 이번에 볼 공포게임은 Creature Packs라는 공포게임이고요. 일단 제목만 봤을 때는 이 봉투를 뜯으면은 이 동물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다양한 공포게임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작. 아, 여기 플레이 있구나. 오, 재밌겠다. 이렇게 어? 팩을 뜯으면은 괴물이 나오는 거? 어? 이렇게 다 나비가 된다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딱 봐도 나비가 안 될 것 같은데? 오! 구스. 어? 아, 내 보스라고요? 생물을 만드는 거라. 음, 행운을 빌어. 응? 여기다. 아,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야? 믹서기는 또 뭐야? 연가시 두 개면은 저게 나온다. 이러면 장수풍뎅이가 나온다. 이러면 개구리가 나온다. 이거를 합치면은 snail, worm. 일단은 여러 가지 바닥을 보면서 어우! 어? 뭔가 들어갔는데요? 어? 이게 아닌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만. 다음에 무슨 얘잖아. 지렁이 두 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합쳐주면 안 보여요. 적어도 이렇게 이거 하나 넣고 이제 A 머시기를 얘 지렁이하고 그리마. 아, 이렇게 하나가 추가됐다고? 지렁이하고. 아, 근데 이런 팩을 구우면 나온다는 게 신기하네. 오, 짱 신기해. Great. 좋았어. 다른 주문이 올 것이야. A가 얘지. A 하나, snail 두 개. 다른 앤데? Array. A. 얘네 지렁이 두 개하고 이거. 아야야야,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이렇게 죽이고. 이렇게 하고, 는 벌레, 지렁이, 벌레, 애벌레, 지렁이. 하기는 쉽네. 한 번 다 만들어둘까? 오케이, 일단 자판기 다 열었습니다. 이제 퀘스트 깨보도록 할게요. 응? 아, 다 만들어놨는데. 스네일 하나 더 필요하네요. 짱 신기해. 개구리 3개, 달팽이 2개. 얘네가 탈출 안 하는 게 더 신기하다.
달팽이? 개구리? 딱정벌레? 근데 박쥐 안 날아가냐? 그러네. 어! 실수요. 쏘리요. 다 됐다. 나비 2개, 박쥐 1개, 스콜피온 1개, crab 2개. 이런. 박쥐 다시 소환해야 돼. 이러면? 오, 나비 색깔이 달라. 오, 짱 이쁘다. 나 고기가 꺾여 있어요, 옆으로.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고기가 꺾이는 건가? 오케이. 마지막 오더래요. 에이, 다 죽이고. Butterfly 1개, bat 1개, scorpion 1개, crab 1개. 19, 20. 1개, bat 1개, butterfly 1개. 타란툴라 2개.
Can go out the door. 오케이. Bye bye. 다시 왔는데 그냥 끝내기에는 좀 아쉬워가지고 이거 세 번 틀리기 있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세 번 틀리기. 이거 벌레만 대충 넣어서 보내보자. 이렇게 한 번 더 틀려. 아이, 뭐 어쩔 건데. 유. 아, 뭐야. 이렇게 싱겁게 끝나는 거였어? 뭔가 <laughs> 그냥 화려하게 할 줄 알았는데 화려하게는 안 하네요. 화려하게 안 하고 이러고 끝이네. 세 번 죽는 것도 봤으니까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일단은 이 영상이래. 게임은 이런 특이한 재료를 조합해가지고 만드는 거잖아요. 되게 신선하고 재미있게 다가왔어요. 엄청 재밌게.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막 동물들 돌아다니거든요. 그것도 되게 신기하고 전반적으로 엄청 만족스러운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실패했었을 때 초반에 모가지 돌아간 게 그건 버그인 것 같아요. 화면도 아까 첫 번째 할 때는 화면도 막 좀 원활하게 안 돌아갔었고 딴 빈 화면에서 고정된 거 보니까 버그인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들고 제출하고 하는 게 되게 재밌었습니다. 동물들이 좀 더 여러 가지 나오면은 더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동물도 있잖아요. 이런 만드는 조합법들? 이걸 따로 포스트잇으로 붙여주지 말고 이런 빈 공간에 책으로 있으면은 더욱더 편하고 재밌게 할 수 있었을 것 같네요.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